너덜너덜해질 때까지 본 루니의 최애책 바로바로 슈퍼소방차! 드디어 전집으로 만나보게 됐습니다. 수학특공대! 이 수학특공대 전집에는 어떤 부록들이 있는지 또 어떤 책들이 있는지 자세하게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책은 42권, 별책은 5권, 교구는 3종 세트, 전 50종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분명히 순서대로 정리해놨는데 이미 루니의 손을 타서 다 순서가 뒤죽박죽 되어 있죠? 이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은 아이스바 오는 날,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?
아기 너구리들이 와글와글 몰려왔어.
일주일 뒤에는 블루베리 아이스바를 가지고 올게요.
아이스크림 배달의 이야기로 하루, 일주일, 한 달, 1년을 알려주는 책이었습니다. 수학적 지식만 나오는 그런 책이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인 보드북까지 아래로 내리고 올리고 당기고 또 다시 넣었다가 또 다시 아래로도 당겼다가 열어도 보는 조작북이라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해요.
그리고
꼭 함께 활용하면 너무너무 좋은 수학놀이 세트 중 수연산카드 총 60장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순서대로 1, 2, 3, 4, 5, 6, 7, 8 다 있는데 이 뒤에는 도트로 이렇게 시각화할 수 있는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. 그리고 맨 뒤쪽에 보면 연산 기호도 함께 포함되어 있거든요. 수연산 놀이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위에 있는 QR코드를 찍으면 놀이 아이디어도 얻을 수 있답니다. 이 밖에도 아주 귀여운 시계도 들어있고요. 수 배열판도 함께 포함되어 있어서 여기에 숨어있는 규칙을 찾기에도 정말 좋아요.
좋아요.
그리고 구구단표까지 또 포함되어 있어서 재미있게 구경하기도 좋고 놀이 활동북은 3개나 포함되어 있답니다.
제
그리고 여기에는 가이드북도 함께 포함되어 있어요.
조금
조금 더 전문적으로 아이와 함께 놀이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수학송책. 제가 아람북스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 노래 책들이 따로 만들어져 있더라고요. 근데 이게 굉장히 아이들과 여행 갈 때, 또 어디 놀러 갈 때 작은 거 하나랑 그리고 세이펜만 들고 가면 어디에서든 동화를 들을 수 있거든요.
사용하기가 좋아요. 이 책.
숫자를 몰라서 버스를 못 탔어.
이 밖에도 블록과 이 7교까지 포함되어 있으니 정말 알찬 구성이죠. 수학특공대 전집 고민이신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루니와 함께한 수학특공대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!